팬들의 환영을 받으면서 선수들이 입장을 하고 있어요.
특별한 이벤트인데요. 근데 이 가운데 장난꾸러기 또 있네요.
팬들에겐 오랜 기억에 남을 것 같아요. 여기 있는 사람 누구예요?
장난꾸러기.
예.
임찬규 선수.
예, 임찬규 선수 닮은 팬 아니고요. 아니, 저긴 왜 껴있는 거예요?
<laughs> 장난치는 거죠.
예.
기분 up, 기분 아웃.
<laughs> 문성주 선수가 깜짝 놀라서 쳐다봤습니다.
네. 아, 이번에는 뒤쪽으로 가는 파울이었는데 박동원 선수가 약간 좀 타격이 있는 것으로 보입니다.
지금 어딜 맞았는데 손목 위쪽이었군요.
네.
<laughs> 네.
<laughs> 예.
왜 앞으로 똑바로 치든지 뭐 헛스윙을 하든지 해야 되는데 이렇게 치냐 이거죠.
<laughs> 예.
네.
가장 중요한 기록 중에 하나는 도루 28개입니다. 번트를 냈습니다. 파울. <laughs> 지금 박동원 선수 마스크에 맞았나 본데요.
네.
박동원 선수가 아프다 <laughs> 얘기를 한 걸로 보이고요. 아, 조생 선수 굉장히 미안해하네요. <laughs> 예.
초구를 때립니다. 페어볼! 3루 주자, 2루 주자 홈으로, 1루 주자도 3루를 돌아요. 홈으로 홍창기까지 홈으로 들어왔습니다. 싹쓸이 박동원의 3루까지. 자, 3루에서 충돌. 오, 득점 인정. 박동원의 싹쓸이 적시타. 그리고 주루 방해 상황. 박동원 선수 지금 <laughs> 저기 감독 자리 아닌가요? <laughs> 감독이 앉아있는 자리인데 뭐 지금 뭐 중요한 또 안타를 쳤으니까 자격이 있죠.
감독님 자리에 앉아있지 마라 뭐 이런 얘기 하는 걸까요? <laughs>
당깁니다. 왼쪽으로 띄웠습니다. 좌익수 뒤쪽으로 넘어갑니다. 박동원의 솔로 홈런.
뭐지?
아, 오늘도 박동원 선수는 여기에 앉아 있군요.
여기 앉아도 괜찮을 것 같은데요.
예. <laughs>
이 정도로 치고 한다면은 감독님도 뭐 흔쾌히 내줄 것 같아요.
그럼요. 예. 예. 홈런도 치고 지금 뭐 3안타니까
일단 감독 자리는 맞고요.
<laughs> 근데 염경엽 감독은 잘 앉아 있는 스타일이 아니기 때문에 예.
<laughs> 맞아요. 서 있어요. 서 있기 뒤에 앉아 있는 거죠.
먼 공을 끌어당겼습니다. 땅볼이 됐고 1루수 잡아서 베이스 커버 투수에게 원아웃입니다. 임찬규 선수가 빠르게 1루에 커버 들어갔습니다. 김민혁 선수 땅볼 아웃.
계속 1루수하고 투수하고 호흡이 잘 맞아야 되는 그러한 상황입니다.
그렇습니다. 임찬규 선수가 얼굴을 잠시 찌푸려봤는데
참 잊을 수 없는 장면을 느끼고 있는 어린이들입니다.
아유, 네.
1번 타자 홍창기 선수로부터 어린이들과 함께 하이파이브를 나누면서 입장을 하고 있습니다.
<laughs> 우리 맨 앞에 있는 채희 어린이, 눈길이 갑니다. <laughs> 네.
아, 채희 양 너무 이쁜데요.
네.
네. 비 온다고 장화 신고 왔어요.
장화 신었어요.
그렇죠.
네.
네.
예.
아.
아, 노란색 장화.
네.
지금 박동원 선수의 딸 채희 양, 그렇죠?
채희 양이,
야, 예.
아.
그렇죠.
아,
많이
아이고,
이쁘네요.
닮았나요? 예.
네.
아빠 찾고 있죠?
아, 여기 찾았네요.
네.
예.
네.
아, 진짜 지금 아무 때나 나오는 미소가 아니고 진짜 그야말로 아빠 미소.
<laughs> 네.
무사 2루와 1루. 3구째를 받아쳤고 우측에 깊숙한 타구 우측으로 우측 완벽하게 갈라놓습니다. 인정 2루타로 한 명의 주자만 홈으로 들어오면서 선취점을 가져가는 LG 트윈스입니다. 김현수의 1타점 적시타 3구째를 기다리고 있습니다. 무사 3루와 1루. 빠른 타구가 3루 스키를 넘깁니다. 3루자 홈으로, 그리고 2루자 역시 홈으로 파고듭니다. 홈으로 들어옵니다. 이렇게 두 점을 더 올리고 있는 LG 트윈스. 김현수가 외야 쪽으로 다시 한번 타구를 날려보냈고 좌측으로 갑니다. 좌측 계속 그대로 넘어갑니다. 김현수. 스코어는 4대0. 스코어는 4대0. 넉점 차까지 벌리고 있는 LG 트윈스.
김현수 선수의 이 모습인데
어우.
아우.
그 1회 때 2루타 치고 하도 세게 손을 치니까 이제 그 다음에는 염 감독이 <laughs> 피하시는군요.
피하죠. 예.
네.
체급이 다르잖아요. 예.
3구 받아칩니다만 유격수 정면 받고 1루 체크를 해봤지만 1루에선 세이프. 투아웃.
지금 예, 비디오 판독 예, 하지 말래요.
아.
예, 하지 말래요.
<laughs> 예. 이렇게 경기 도중에 수신호가.
예.
<laughs> 예.
그러니까 이게 잘못했다간 비디오 판독 한번 날아가니까
그쵸. 예. 아, 굉장히 <laughs> 여유 있는, 예.
이게 내가 생각해도 세이프다. <laughs>
<laughs> 옷이 이제, 예, 어색한 웃음인데요.
오른쪽으로 높게 뻗어갑니다. 역전! 3런 홈런! 홍창기!
Tomorrow.
소크라테스의 이 응원가가 얼마나 중독성이 있는지 어제 홍창기 선수가 수비 나가 있다가 이 응원가를 따라 부르는 게 또 저희 중계 화면에 잠깐 잡혔더라고요. 율동도 같이 하고 있더라고요. <laughs> 그래서 요겁니다. 요거. <laughs> 어제 홈런 치고 그 다음 이닝이었는데 기분이 좋아서 그랬는지. 예.
뭐 거의 이 정도면은 안익훈 선수를 뭐 피노키오로 만들었어요.
커트가 됩니다.
뭐지?
위험했어요.
예.
오스틴 선수가 더그아웃에 문보경 선수의 파울이 나오니까 물을 뿌렸어요. <laughs> 위험하다. 어디로 치냐고.
네. 아직 올스타전 좀 남았는데.
맞아.
<laughs> 6번 타자 함창건 선수입니다.
오늘 3루 LG 더그아웃 쪽으로 타구가 상당히 많이 들어가는데요.
파울입니다. 예. 네. 지금 트와이스라고 얘기를 하고 있는.
변화구 밀었습니다. 멀리 갑니다.
잘 맞았어요.
오른쪽 뻗어갑니다. 타구가 담장을 넘었어요.
<laughs> 염 감독하고 하이파이브를 너무 세게 했어요, 오스틴이.
저 염경엽 감독한테 세게 치는 선수들 몇 있거든요. 대표적으로 박동원. <laughs> 다음 타석에 지금 오스틴이 빠져있는 상태에서 투수가 무조건 나와야 되거든요. <laughs> 본인이 뭔가 좀 어색한지 헬멧을 좀 매만지면서 타석을 들어가고 있는 백승현입니다. 자, 이거 경기 말미에 또 하나의 관심사. 백승현이 안타를 칠 수 있느냐 없느냐. 3번 타자 백승현. 초구 헛스윙. 자, 서 있지 않습니다. <laughs> 예.
홈런 스윙이 나왔어요.
다시 헛스윙.
큰 스윙을 하고 있는데요.
자, 빗맞았고 투수가 잡았습니다. 박정수 선수가 빠른 대처. 타자주자 백승현을 돌려보냈습니다. <laughs> 이호준 코치는 흐뭇하게 그냥 미소만 짓고 있고 <laughs> 염경엽 감독은 박수를 보내줍니다. 초구 밀어냈습니다. 왼쪽에 떨어지는 안타! 여유있게 2루에 들어갔습니다. 15시즌 연속 100안타 이후에 올 시즌 101안타째 김현수 성큼성큼 2루에 들어갑니다.
또 글로버네요.
오늘 장타만 2개입니다. 흐르는 세월에 각고의 노력을 쏟아부어서 만들어낸 타격기계 김현수인데 최원준 선수가 좀 야속했나 봐요. 나한테 왜 장타 2개나 치고 그러냐. 이닝 교대 시간. 여기에
아, 정우영 선수가 나오네요.
그냥 정우영이 나오는군요. 자, 타자 정우영입니다. 9번 타자 정우영.
다르네요.
자, 타자 정우영의 KBO 데뷔 첫 타석 초구 스트라이크였습니다. 좌타자 정우영. 헛스윙. 염경엽 감독은 그저 즐겁습니다. 터치입니다. 스윙 삼진으로 이닝을 정리하는
이제 타석에는 박동원.
높이 왼쪽으로 쏘아 올렸습니다. 자, 좌익수가 담장 쪽으로 붙었습니다. 타구는 멀리 갑니다. 담장 넘어갑니다. 동점 투런 박동원. 목소리 들으셨어요?
안 넘어갈 줄 알았다.
네.
누구나 다 그렇게 생각을 했어요.
너무 높이 떠서 박동원 선수도 이게 넘어갈까 확신을 하지 못했던 것 같은데
저도 무슨 말을 못 드렸고.
예.
1루수 빠르게 대처합니다. 투수 베이스 커버. 베이스 커버. 3아웃 잔루 2루로 끝나는 4회 초 NC의 공격이었습니다. 투수에게 토스 돌아가면서 최원재 선수가 이닝을 정리하는 모습이었습니다.
지금 <laughs> 토스를 하고 홈 홈 콜을 한 거예요.
아웃카운트. <laughs> 아, 홈콜을 했군요.
네, 홈 홈 콜을 하니까 이제 투수들이 항상 이 연습을 하거든요. 바로 홈을 쳐다보는 연습을 하거든요. 근데 본인도 생각해보니까 투아웃인데? 투아웃이라고 지금 그랬던 것 같아요.
예. 풀카운트 207구째 낮았어요. 볼넷입니다. 출루에 성공하는 허도환 선수입니다.
<laughs> 그럼 제가 왜 웃냐면 슬라이딩 장갑 줄까 그랬더니 아니 괜찮아.
아,
<laughs>
괜찮군요.
네.
네.
3루까지 갈 수 있대요.
야.
<laughs>
앞선 두 타석에 공 두 개로.
자, 이번에도 일단 초구인데 결과는 배트 끝에 걸렸고 약간은 애매한 코스 비켜줬고 우익수가 잡아 잡아 우익수가 잡아 잡아 냅니다. 홍창기 기묘한 플레이. 여기서 야, 팬 서비스인가요?
자, 어떻게든 잡으면 됩니다.
네. 이 플레이에 가장 놀랐던 사람이 엔스였습니다. <laughs> 네.
야, 이렇게도 잡네요.
들어 올렸습니다. 오른쪽으로 뻗어갑니다. 우측으로 큼지막한 타구 탐장 바깥에 떨어집니다. 다섯 개 박해민.
자, 오늘 뭐 초반부터 손바닥이 많이 아파 보입니다.
그리고 강력하게 밀어냅니다. 짧게 밀어냈고 왼쪽에 안타.
이렇게 되면은 더 큰 박수가 나오겠죠.
두 타자 연속 안타. 와.
자, 박수가 위로 올라가잖아요.
리액션이 큽니다.
정말 잘했다는 거예요. 그냥 잘했을 때는 얼굴 밑에서 박수를 치고 정말 잘했을 때는 머리 위에서 박수 칩니다.
네. 그 박수의 높이를 보시면 되겠습니다.
그렇죠.
예. 타석은 이제 박해민 선수입니다.
2구를 밀어냈고 왼쪽에 떨어진 안타. 2루 맞고 3루까지 박해민 세 베이스를 내달리고 있습니다. 표정이 확실히 조금 이제 좀 편해진 느낌에.
자, 이러면 또 염경엽 감독이 또 옆으로 갈 수 있어요.
염경엽 감독이 하는 건가요?
<laughs>
해달라. 야,
엄지척을 끝까지 해달라.
네. 오! 못 맞는 볼.
지금 LG 벤치에서 뭐라고 약 올렸어요.
네.
<laughs>
맞기 전에 비명이 먼저 나옵니다. 이게 정말 무서울 때 나오는 소리라고 하거든요.
지금 아파하잖아요.
네.
지금 더그아웃에서 빨리 뛰어나가 이렇게 얘기를 하니까 <laughs> 아프대요.
그렇게 또 유리해 보이지만 않은 임보경의 대결인데요. 임보경의 대결인데요. 지금 배트가 손에서 아주 빠져나가면서 뒤쪽 그물까지 지금 날아갔습니다. 아, 오지환 선수 대신 <laughs> 깜짝 놀랐네요. 뿌려주네요. 예.
자, 텍사스 출신 오스틴의 텍사스식 뭐 동춘 서커스 뭐 이 정도로 좀 봐야 될 수도 있겠네요.
<laughs> 저글링을 잘하죠.
네. 참 텍사스 출신으로 더위에 자부심도 있는 선수인데 이런 더위 처음이다. 그래도 이런 더위가 좋다. 이런 더위 속에서 야구할 수 있는 게 좋다라고 하기도 했었던 오스틴.
Nope.
불펜이 가동되는 LG 트윈스입니다. 김유영 투수가 가장 먼저 나왔고요.
어머, 저거 뭐야?
높은 공. 파울.
뭐지?
김유영 선수 모자에 뭔가 앉았네요.
안녕하세요.
네.
오. <laughs> 자, 여기가 갑자기 생태공원이 됐습니다.
그런데도 매미는 붙어 있어요.
오, 예.
네.
저기가 그렇게 좋은가요?
<laughs>
좌익수 에레디아 쫓아갑니다. 함장은 넘겼어요. 점수 8대3. 석점 차가 됐던 경기 다시 5점 차까지 멀어지고 있습니다. <laughs> 누가 저렇게 세게 때린 거죠? 표정 봐서는 오스틴 같은데요. 굉장히 흐뭇해합니다.
네.
낮은 공 골라 나갑니다. 허도환 볼넷 출루. 선두 타자 살아나가면서 또 홍창기까지 연결이 되고 있습니다. <laughs> 자, 주장 김현수의 스겜 요청, 예, 흔히 말하는 그 스겜, 스피드 게임 요청
왼쪽으로 넘어갑니다. 오스틴 30홈런 104점. 깊은 눈망울의 외국인 타자 오스틴 딜이 새로운 기록, 최초의 역사를 새깁니다.
근데 아까 뭐라 그랬죠? 깊은 눈.
깊은 눈망울.
아, 깊은 눈망울. 근데 진짜 깊은 눈망울.
눈 색깔 때문에 제가 시즌 초반에 물어본 적이 있는데 유전이라고 하고요. 예, 그 시베리안 허스키를 방불케 하는 깊은 눈망울이 있습니다.
<laughs> 속눈썹도 되게 길어요.
예. 옆에서 보면 정말 아름답습니다.
잘 맞은 타구. 우익수 정면 걸려듭니다. 2루 주자 태그업 3루까지 들어갑니다.
문보경 선수도 정말 적극적으로 태그업을 했습니다.
무사였기 때문에 문보경 선수는 타구가 뜨는 순간에 리터치 준비를. <laughs>
문보경 선수 지금 워낙 탄력을 많이 받아서 뒷다리가 들렸어요.
그렇죠. 아마 전 세계에서 발이 가장 빠른 4번 타자죠.
네.
높은 공 걷어냈습니다. 고개를 떨어뜨린 최원태 타구 위치 좌측 좌익수 김현수가 잡습니다.
<laughs> 투수는 이럴 때가 제일 민망해요.
자, 최원태 선수의 절망과는 다른 결과로 이닝이 정리되고 있습니다.
오시환 선수가 3루 쪽으로 대시를 해왔고
살짝
홈에서 승부 좋겠는데요.
얕은 타구인데요. 태그업 홈으로 홈으로 홈에서 세이프!
정수성 3루 베이스 코치는 적극적으로 막았는데 구본혁 선수가 저 들어갈래요 하고 들어가 버렸어요.
예, 자신의 발을 믿었던 구본혁이
<laughs> 정수성 코치 허탈해하고 있어요. 김태현 선수의 어깨가 그렇게 강하지 않아서 충분히 해볼 수 있는 <laughs> 거리예요. 그런데 정수성 코치가 막았어요.
앞에서 무릎 꿇고 막고 있는데 마치 그 프로포즈하는 것 같은 자세로 지금 무릎 꿇고 막고 있었는데 뚫고 들어왔습니다. 못 봤다고 하겠죠? 예.
선글라스를 두 개나 끼고 있네요. <laughs> 여러 개의 눈으로 선수들을 지켜보겠다, 뭐 이런 뜻인가요? <laughs>
사례가 들었네요.
갑자기 기침이 나와서 <laughs> 타임을 요청한 문보경.
정봉 선수 낼름거리고 있어요.
<laughs> 괜히 눈 마주치니까 한번. 예.
자, 박동원의 타구 좌중간으로 멀찌감치 멀찌감치 넘어갑니다. 자, 오늘 홈런의 팀 LG 트윈스. 88타점으로 마감을 지었던 김현수 오른쪽 쏘아 올렸습니다. 우익수 뒤로 담장 밖으로 사라집니다. 달아나는 스리런. <laughs> 스파이크를 우려해서 염경엽 감독이 손을 뒤로 뺐습니다.
맞아요. 큰일 납니다.
예.
체급 차이가 너무 나요. 선발 전원 안타에 6번째까지 이제 기회가 옵니다.
예. 빗맞은 타구 좌익수 앞에 떨어집니다. 문보경의 안타로 오늘 LG 트윈스 선발 전원 안타를 완성합니다. <laughs> 엄지척 바로 나왔습니다.
그러네요. 홍창기 보세요.
예.
홍창기 선수. <laughs> 우 하고 있어요.
<laughs> 왜 이제 쳤냐.
홍창기 선수는 딱 문보경과 신민재 선수.
예. <laughs> 타깃이 있어요. 이렇게 놀리는 선수들.
네, 타겟이 있어요. 네.
허도환 선수의 아장아장 스텝을 지금 따라하고 있는 류현진 선수입니다. 마음에 들었나 본데요.
시즌 마지막 타석이 될 확률이 매우 높죠.
때렸고 오른쪽 100타점 그리고 3할 타자 문보경 어려운 미션을 수행합니다.
네, 지금까지 문보경 선수 만나봤습니다. 감사합니다.